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남들, 아니 내 이름은 가두일 탐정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작부터 성대모사를 박아봤는데 좀 비슷했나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수수께끼의 방이라는 추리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현관 잔혹사. 어떤 게임이냐면은 뭐 문제 풀듯이 뭐 스테이지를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첫 번째 스테이지 한번 해볼게요. 젊은 부부가 사는 한 주택. 아내가 살해되었다. 범행 도구는 무엇인가? 자, 우선 조금 살펴볼게요. 범행 도구를 말하는데 여기 총이 보이죠? 그리고 아내는 등에서 피를 흘리고 있고 여기 총알 자국이 보이고 걸쇠가 잠겨져 있고, 이 등이 피나는 게 이 효자손으로 피를 나는 건 아닐 거예요. 그쵸? 총을 맞아는 것 같고. 자, 일단은 범행 도구는 총! 현관 밖에 떨어져 있는 총이 보인다. 총탄은 피해자의 몸을 관통하지는 않은 모양이다. 관통하지 않았대요. 아내가 현관을 연 순간 총소리가 들렸다는 남편의 증언. 하지만 경찰은 거짓 진술이라 보고 있다. 근거는 등을 맞았으니까. 현관을 연 순간 총소리가 들렸다면은 앞을 맞아야죠. 뒤가 아니라. 관통이 안 됐으니까. 그쵸? 아내는 집안에서 서둘러 밖으로 도망가려 했다. 이를 알 수 있는 슬리퍼 외의 근거는, 자, 서둘러 도망을 가려고 이제 문을 딱 열었는데 걸쇠가 걸려 있었죠. 걸쇠입니다. 정답. 서둘러 문을 연 탓에 체인이 걸린 채로 문을 열고 말았다. 경찰의 위의 조사 결과를 토대로 용의선상에 남편을 올렸다. 이후 결정적인 단서로 인해 체포할 수 있었다. 결정적인 단서란 남편이 쐈다는 결정적인 단서, 문에 박힌 총알이죠. 밖에서 쐈으면은 여기에 절대 맞지 않았을 거 아니야. 자, 정답이죠. 자, 이런 식으로 추리 관련된 문제를 풀면서 진행되는 게임이고요. 가봅시다. 삼각관계 끝. 어느 렌탈룸에서 일어난 사망사건. 남녀 3명이 하룻밤을 같이 3명이 하룻밤? 같이 놀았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남성이 죽어 있었다고 한다. 3명이 잠든 이유는 무엇인가? 자, 우선은 좀 살펴볼게요. 여자 2명에 남자 1명이 있었는데 둘이 손을 잡고 있고, 일단은 그렇고, 피자는 왜 이렇게 잘랐지? 왜 5등분을 했을까? 그 중에 피자 하나는 누가 먹었어. 제가 먹었어요 하고 손 들고 있는 건가? 아무튼 자, 이 사람들은 왜 잠들었을까요? 다 같이 무언가를 해서 잠을 든 거죠? 그럼 뭘까요? 술이겠죠? 술을 마셨겠죠?
오케이. 테이블 위에 빈 술병이 가득하다. 이들은 술에 취해 잠든 것이다. 두 명의 여성 중 한 명은 피해 남성의 연인이었다. 어느 쪽이 남성의 연인인지 알 수 있는 근거 어디에 있나요? 손잡고 있죠. 정답. 테이블 밑에서 손을 잡고 있는 오른쪽 여성이 연인일 가능성이 크다. 몰래 손을 잡고 있는 것 같은 건 억측이겠지? 테이블 밑에서 손잡고 있으면은, 아 근데 이 사람이 혼자 쓸쓸할 수가 있으니까 두 사람이 연인인 걸 알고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제 보는 사람 있는 데서 막 그 스킨십하고 그러면은 좀 민망하잖아요. 이 남은 한 사람이. 그래서 배려심이 되게 강한 사람들이네. 경찰 조사로 이들이 잠든 원인은 술이 아닌 것을 알게 되었다. 진짜 원인은 무엇인가? 여기 약이 딱 보이죠? 약이겠죠? 오케이. 테이블 밑에서 수면약이 발견되었다. 몰래 수면제를 탄 사람이 아니면 불면증이라도 있었던 걸까? 용의자로서 왼편 여성이 체포당했다. 동기는 자신을 버리고 절친과 사귀기 시작한 남성에게 복수였다. 최근 그녀가 결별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근거는, 자, 그녀가 결별했다는 것. 자, 온몸이 선탠이 돼 있어요. 아주 잘 구워놨네요. 다른 사람들 피부는 다 이렇게 하얀데 이 사람만 이제 그을려져 있는데 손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하얀 걸 볼 수 있죠. 자, 반지를 끼고 있어서 선탠이 안 됐다가 반지를 빼버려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티가 났다. 여성의 왼손에는 반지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다. 최근까지 끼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다. 여성은 남성을 잠들게 한 뒤 목을 졸라 사망시켰다. 자, 다음 겨울의 끝. 눈이 가득 쌓인 산장, 남성의 시체 한 구가 발견되었다. 사망 원인은 무엇인가? 자, 우선은 이 사망 원인은 이의 출혈로 인한 것이죠. 오케이. 남성은 날카로운 무언가로 목 뒤를 찔려 과다출혈로 사망하였다. 남성은 어젯밤부터 이곳에 머물렀던 모양이다. 남성이 혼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단서는 무엇인가? 눈은 어젯밤부터 내리지 않았다. 눈이 내리지 않았는데 발자국이 남아있고, 만약에 눈이 내렸으면 이제 다 덮였을 텐데 눈이 내리지 않아서 이제 발자국이 딱 한 사람분만 남아있죠. 그래서 이게 증거로 남성은 혼자였다. 오케이. 눈길에 나있는 발자국이 남성 혼자 산장에 머물렀음을 알려주고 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사건은 살해가 아닌 단순 사고라고 한다. 남성을 덮쳐 사망에 이르게 한 뾰족한 것은 무엇인가? 고드름이죠. 자, 보시면은 이 발 위치를 보세요. 여기 남성이 이렇게 딱 서 있다가 고드름이 떨어져서 목이 찔려서 앞으로 이제 자빠진 거죠. 자, 고드름. 정답!
이후 조사 결과 현관 쪽 고드름이 갑자기 낙하한 이유가 밝혀졌다. 그 이유는 녹아서겠죠. 자, 이제 이 남성이 들어올 때 이제 이 산장은 원래 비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들어올 때 여기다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들어가고 이제 나올 때쯤에 불이 붙어서 이제 고드름이 녹은 상태에서 때에 마침 남자가 나오고 있었는데 고드름이 떨어져가지고 그걸 그대로 맞아버린 거죠. 불쌍한 사람. 남성은 가지고 있던 랜턴을 현관 앞에 걸어두었다. 하룻밤 동안 랜턴의 열로 녹아 떨어지기 쉽게 되었던 것. 자, 다음 문제. 아침 식사. 카페에서 식사를 하던 여성이 돌연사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두 여성은 이 카페의 단골 손님인데 그것을 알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인가? 자, 단골이라는 증거를 찾아야 되는데 우선 여기 직원이 보이죠? 직원 앞치마를 보면 커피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두 손님의 핸드폰에도 커피 그림이 붙여져 있어요. 이게 증거네요. 오케이. 테이블 위에 두 여성의 핸드폰에 가게 로고 스티커가 붙여져 있다. 경찰 조사 결과 피해 여성의 사인은 독살, 하지만 커피에는 독이 들어있지 않았다. 근거는? 만약에 커피에 독이 들어있으면은 둘 다 죽었겠죠. 왜냐면은 이 사람도 커피를 마시고 있었으니까. 이게 증거입니다. 오케이. 하나뿐인 커피포트를 두 명이 나눠 마시고 있는데 다른 한 사람이 멀쩡했다. 피해 여성은 동행한 여성과는 다른 메뉴를 먹었다고 한다. 피해자 여성이 먹은 메뉴는 무엇인가? 둘 중 하나죠. 이건 그냥 찍어도 맞히겠는데? 자, 토스트가 있는 A세트. 정답. 피해 여성은 A세트를 먹었다. 이것도 문제라고. 더 싼 거 먹어서 이 사람이 아이씨 왜 이렇게 싼 거 먹어 하고 죽인 거 아니겠지? 어디에 독이 들어있는지 밝혀졌다. 그것은 바로, 자, 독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걸 먹은 사람이 죽었어. 그러면은 뭐 여기 어디 있겠죠? 아니네. 어디에 독이 들어있었을까? 아! 이거를 먹으려면은 이 조미료를 뿌리려고 이제 이쪽 자리에 뒀던 것 같아요. 이거 같아요. 오케이! A세트에는 삶은 달걀이 들어있어. 달걀이었구나. 소금을 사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범인은 카페 점주로 단골이었던 피해 여성에게 교제 신청을 했으나 <laughs> 거절한 것에 양심을 품. 야, 이 나쁜 사람아! 그렇다고 사람을 죽여! 다음 문제. 10년 감수한 썰. 한 여성이 운전한 자동차가 벼랑에서 낙하사고가 일어났다. 여성의 자동차는 어디에서부터 떨어졌는가? 딱 봐도 여기죠.
정답. 자동차는 펜스를 뚫고 표지판을 받고 절벽 아래로 떨어졌다. 추락의 원인은 당시 핸들 조작의 오류로 생각되었지만 조사 결과 정비 불량에 의한 사고인 것이 밝혀졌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근거는? 자, 만약에 자동차가 추락을 했으면은 그대로 이제 다 결합이 된 채로 떨어졌겠죠. 하지만 바퀴가 하나 빠져있죠. 이걸 보면은 이제 정비 불량에 의한 사고의 증거로 볼 수 있죠. 오케이. 운전 중이던 차의 바퀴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핸들이 말을 듣지 않았던 것이다. 아, 근데 나 진짜 추리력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탐정사무소 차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직전에 자동차 정비를 맡았던 정비소 직원 3명이다. 가장 수상한 직원은 누구인가? 자, 누가 제일 수상해요? 자, 이 사람 봐. 이 사람 보면은 딱 이제 공구를 들고 이제 아씨 어디 고칠 거 없나 하면서 이제 딱 쳐다보고 있는 딱 보이죠? 자, 이 사람 공구를 들고요. 마찬가지로 딱 보면서 아, 나한테 맡겨줘. 뭐든지 난 고칠 수 있다고. 약간 이런 표정이죠. 근데 이 사람 봐요. 에헤, 저요? 저 정비소 에헤? 약간 이게 바보스러운 이런 표정을 보시면 이 사람이 수상스럽죠. 오케이. 관상은 과학 남성의 오른쪽 포켓에 타이어용 너츠가 들어있다. 아, 이게 아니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저게 너츠인지 아니면 왜 하필 저기냐. 아, 착한 생각. 운전했던 여성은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았고 이것 때문에 무사할 수 있었다. 자, 무엇 때문에 안전할 수 있었을까? 에어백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에어백이 안 보이니까. 그러면 이제 자, 보통 만화 보면은 높은 데서 떨어져도 무조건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뭔가요? 절벽에서 떨어졌을 때 나뭇가지가 튀어져 있어서 걸리거나 아니면은 나무 수풀에 떨어져가지고 쿠션 역할을 해서 사는 거죠. 오케이. 절벽 밑에 있던 나무들이 쿠션이 되어 그녀를 다치지 않을 수 있었다. 이후 그녀는 정비소 직원을 고소했다. 관상의 문제가 아니었네. 다음 문제. 병실의 침입자. 병원에서 일어난 한 남성의 돌연사. 누군가가 침입하는 흔적은 보이지만 보안 카메라에는 관계자 이외엔 찍히지 않았다. 누군가 침입했다고 한다면 침입로는 어디인가? 자, 이게 침입한 흔적인가 보네요. 근데 관계자 이외에는 찍히지 않았다. 그럼 침입로는 일단 여긴가? 오케이. 깨어진 유리창을 통해 외부 침입의 가능성이 불거졌다.
이후 조사 결과 외부 침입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이유는 무엇인가? 왜 외부 침입이 아닐까요? 유리를 보면 알 수 있죠. 자, 밖에서 들어왔으면은 밖에서 유리를 깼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유리가 안쪽으로 떨어지겠죠. 그런데 바깥에도 조금 남아있어. 이거는 뭐야? 안에서 일단 깼어. 그리고 외부 침입인 것으로 꾸미기 위해서 밖에 있는 유리들을 안쪽으로 옮겨놓은 거지. 옮겨놓는데 왜 다 안 옮겼어요? 이 유리 보면은 막 이거 보면 다 굵직굵직하죠. 근데 여기는 다 얇잖아. 조그맣잖아. 자, 조그만 거 옮기다가 이 침입자도 손을 빈 거야. 그래서 아이씨, 조금 거 더 옮기다가 손가락 다 사라지겠네. 딱 이런 생각에 이거는 남겨두고 한 거죠. 그래서 이유는 유리 때문이다. 아씨, 이게 맞다고? <laughs> 나 좀 추리력 쩌는 것 같은데. 유리 파편이 실내 쪽에 더 많이 떨어져 있다. 보통 유리가 깨질 때는 힘을 가한 쪽에 더 많은 파편이 남는다. 그렇구나. 아, 자, 여러분, 힘을 더 가한 쪽에 파편이 더 많이 떨어진대요. 몰랐네. 창문을 깬 도구는 무엇일까? 그것이 무엇인지 유추해낼 수 있는 단서를 찾으시오. 자, 무엇으로 창문을 깼을까? 일단은 무거운 도구일 거고, 근데 유출해. 그러면은 그 물건은 이미 없다는 거죠. 어? 잠깐만, 이건가? 이거 약간 컵처럼 생기지 않았어? 그리고 꽃이 버려져 있죠. 이러면 꽃병이네. 오케이! 실내 쓰레기통에 아직 싱싱한 꽃이 버려져 있다. 꽃병을 깨뜨려 증거인멸을 꾀한 것이 아닐까? 남자의 사인은 의료미스에 의한 것으로 밝혀졌다. 의료미스를 숨기려 했던 단서를 찾으시오. 의료미스를 숨기려 했던 단서 뭐가 있을까? 힌트 한번 보자. 잘못 투약된 사실을 알 수 있다. 뭐가 잘못 투약돼? 이게 맞나? 이게 약간 의료 차트 같은 건가? 아니고요. 링거? 아, 링거를 잘못 꽂았어? 투약봉지에 라벨이 이게 라벨 뜯긴 거구나. 난 이 삼각형 이만큼 남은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라벨이 뜯긴 표시였구나. 아, 이거는 그림 그린 사람만이 잘못했어. 이게 봐봐요. 여러분도 이거 약간 약이 들어가던 중간에 이제 요만큼 남은 걸로 보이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라벨 뜯긴 걸로 보여? 아니면 밑에 조그맣게 이제 글자라도 몇 자 적어놓던가. 이러니까 내가 못 알아보지. 이거를 내가 알았으면은 단번에 맞췄다. 맞죠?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을 진행해 봤는데 뭐 대체적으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니지, 간단하지 않았어요. 아주 치밀하고 진짜 그 사람을 올가매듯이 조여오는 그런 사건 속에서도 저의 강력하고 저명한 추리력으로 잘 헤쳐나간 것 같습니다. 제가 누구라고요? 내 이름은 가두일 탐정이죠. 언제나 진실은 하나!
다음에 봐요.